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사 장 일 절을 보시면 바울이 사람이 마땅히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동안 일 장부터 쭉 내내 사실은 고린도전서 내내 이 교회의 칭찬은 잠깐뿐이고 여러 가지 허물들과 또 잘못들을 책망하거나 또 지적하고 권면하는 내용으로 채워지는 가운데 그래도 오늘 읽어드렸던 본문에는 그나마 조금 수월하고 좀 긍정적인 측면이 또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처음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뭐냐면 두 가지의 정체성이 있다. 우리 성도들은 첫 번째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여겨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 장 초반에 교회를 정의할 때 바울이 어떤 조직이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도로 부르신 자들이 교회다라고 얘기를 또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 부르신 자들은 예외 없이 직분이 있고 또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땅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는 그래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믿는 자라면 모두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간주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종이란 뜻이죠. 근데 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일을 할 때는 자신을 위하여 일하지 않고 주인이나 그 상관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분을 위하여 또 섬기고 수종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맡기신 그 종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두 번째 이어지는 말처럼 단순하고 어떤 작은 일이 아니라 감히 우리가 맡은 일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를 아마 옛 버전이나 다른 버전에서는 청지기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청지기라고 하는 뜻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인의 이 모든 살림을 위임받아서 관리하는 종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일, 또 우리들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맡아 관리하는 청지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일일까요? 하나님의 구원에 관련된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그 비밀스럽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우리는 그 일을 대행하는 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하루의 살 길을 하나님 앞에 인도를 구하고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내 일을 구하기 이전에 앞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순서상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앞에 점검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냐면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런 자들에게 구할 것이 바로 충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충성이라고 하는 이 말도 내가 멋대로 힘을 내는 것이 아니죠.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무작정 덤벼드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주인이 정한 범위 내에서 그리고 주인이 부여한 권한 내에서 성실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게 충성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얘기를 왜 갑자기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쭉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모든 일에 부족함이 없다고 했고 모든 일에 은사가 풍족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성도들이 받은 은사가 크고 또 모든 능력들이 뛰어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열심을 내지만 각자 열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주인의 권한을 넘어서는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을 한번 싹 내려가 보시면 육 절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 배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한 것이 의도치 않게 그 넘지 말아야 할 선 밖으로 넘어가 버리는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충성이 아니라 그것이 시기와 경쟁과 분쟁으로 번지는 일들 때문에 올바른 충성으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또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중요한 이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신실하고 충성되게 감당할 때 성도들이 시험들 일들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걸려 넘어지게 되는 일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일꾼들에게 중요한 이 권면이 뭐냐면 삼 절입니다. 바로 사람들에게 판단받는 것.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일까요? 우리가 교회 일에, 교회 일을 섬기고 또 주의 일을 정말 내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섬겼는데 돌아오는 것은 핀잔과 또 불만과 또 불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판단이라고 했을 때 의역을 한번 해본다면 고린도 교회에 계속 이러한 이 상황의 배경에서 아무리 일을 열심히 했는데 서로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반부에 들어가면 고린도 교인들끼리 은사 배틀이 벌어지거든요. 은사 경쟁이요. 너는 어떤 은사 받았냐? 나는 이런 은사 하는데 너는 그런 은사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은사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배틀이 일어나는 겁니다. 교인들 사이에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얼마만큼 나를 인정해 주느냐, 그리고 칭찬해 주는가, 아니면 얼마나 얼마나 많은 무리가 나를 따르느냐에 따라서 이 교회 안에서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 그리스도파가 나눠졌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바울은 나는 그런 사람들 간의 판단 혹은 험담, 사람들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겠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지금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한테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사람들에게나 심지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나 판단받는 거 나는 매우 작은 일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의 기본을 넘어서 불쾌하게 만들어도 괜찮고 내가 마음대로 내가 만족하면 괜찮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 절에 보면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면 좋겠지만 때로는 만족스럽지 못해서 사람들에게 핀잔과 억울하게 또 답답한 일을 듣게 될지라도 그러나 나는 거기에 휘둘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대신 사 절에 보면 나는 사실 내 양심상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다. 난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괜찮다고 내가 스스로 의롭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왜냐하면 사 절 후반에 보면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오직 주님 한 분뿐이시기 때문에 나는 그 주님 한 분의 판단에 집중하면서 달려갈 뿐이지 내가 사람들의 판단이 또 만족하지 못한다고 인정받지 못한다고 칭찬받지 못한다고 내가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에 목말라 하는 순간 교회와 성도들은 이 지금 고린도 교회 상황처럼 시기와 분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구약의 사울 왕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사울 왕이 스스로 참 부끄럽고 작은 자라고 여겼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우셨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어느새 그러한 상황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공로가 쌓이다 보니까 스스로 하나님의 앞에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에 목말라 하다가 결국 자멸하는 길로 치우치게 되죠. 사람들이 떠나갈까 봐 두려워하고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을까 봐 다른 사람 남 탓하고 자기 아들마저 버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러한 일들이 비단 사울 왕에게뿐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교회와 성도 간의 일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십일월 한 달에 하나님의 귀한 사업들, 귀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위하여 또 준비하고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십일월 한 달 이렇게 아침마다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부탁드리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큰 일을 앞두면 항상 작은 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시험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실 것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나 어떠한 사소한 일로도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들이 항상 이러한 큰 일을 앞두고 시험이 있거나 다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닫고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감당하는 모든 자들이 사람들의 판단과 평가나 혹은 험담과 여러 가지 들려지는 소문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를 판단하시고 우리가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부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래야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십일월 이십팔일 사십오 주년 창립기념 주일입니다. 그리고 추수감사 주일이고 특별히 헌당 예배를 드립니다. 헌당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지난 사십오 년간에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 사십오 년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태어나면서 칠팔십 평생 동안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돌아보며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올 한 해 그 어려운 팬데믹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가지 않고 풍족한 은혜를 하나님께 그 열매로 내어드릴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고요. 또한 헌당 예배를 통해서 이 건물로서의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수고했던 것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되 그러나 아직 살 날이 남은 우리 인생 가운데 남은 삶 동안 내 삶을 다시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날이 바로 십일월 이십팔일 우리가 준비하는 성도들의 또 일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생각하면서 결론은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잘했다 칭찬하고 격려할 수는 있고 위로할 수는 있는데 그것이 우리 스스로의 만족으로 됐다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판단은 언제까지 유보가 되냐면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까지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최후의 심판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것을 밝히고 모든 것을 판단해 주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반에 보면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실 것이니 그때에 그 주의 판단을 바라보며 그렇게 넘어지지 않고 사람이 아니라 주인님의 뜻에 충성된 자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각 사람에게 칭찬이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일시적인 칭찬과 인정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의 칭찬과 또 판단을 기다리고 사모하면서 오늘도 맡기신 일들 넉넉히 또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